영희 누나가 마이크 잡고 사회도 보고 계시고 춤을 추고 있어요. 또 이 오징어 게임존이 눈에 확 들어오네. 진짜 소떡소떡이지. 좀 탔는데? 시작됐어요, 시작됐어. 프라다, 프라다, 프라다. 야. 오, 김정민! 오!
자, 쏴입니다, 쏴.
직방탈. 여기가 이제 한성백제문화제가 펼쳐지는 광장입니다. 자, 사람들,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행사를 즐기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풍선도 띄워놨고요. 자, 제가 한번 구석구석 현장 스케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직방탈 출동! 제가 축제를 다녀보니까는 축제는요 무조건 첫째 날에 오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볼거리도 많고 행사 같은 것도 많이 하고, 특히 이벤트 경품 같은 게 소진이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뭔가 이렇게 덮어놨나 했더니만 지푸라기 미끄럼틀이라고 하는데 비가 올 것 같아서 이제 운영을 안 하고 덮어놓은 것 같아요. 자, 이 안에 보니까 여러분들 이제 조금 축제의 느낌 납니다. 오징어 게임존도 있고, 영희 누나가 마이크 잡고 사회도 보고 계시고, 자, 이런 식으로 훌라후프 대회를 하나 봅니다. 야, 이런 건 아이디어 좋네. 여기서도 뭔가 단체로 이렇게 게임을 즐기는 모습은 또 보시면은 이거 뭡니까, 이거 짚라인 체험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참여할 수 있으면 한번 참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야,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기 보시면은 무대 보이시죠? 저기서 이제 잠시 후에 이제 7시경에 공연도 할 것 같아요. 자, 코요태가 나온답니다. 자, 이렇게 클레이 아트 같은 것도 하고 있고, 자, 이쪽에는 뭐 무드등 만들기 이런 것도 진행을 하고, 뭐 꽃잎 방향제가 인기 제일 많네. 여기가 사람 제일 많네. 야, 사람 엄청납니다. 아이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뭐 여기서 여러 가지 행사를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징어 게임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뭐야, 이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건가? 아, 그런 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아이들 신났어요, 신났어. 뭐야 이거 플레이몹 하는 건가? 야, 사람들 진짜 많이 모여가지고 장난 아닙니다 여기. 아, 플레이몹 행사 같아요. 여기는 아까 보셨던 훌라후프, 지금 영희 누나가 사회를 보고 있는 훌라후프 행사장입니다. 이쪽은 여러분 이게 대박이에요. 이 초등학생들 다 모여가지고 춤을 추고 있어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행사인데 왜 춤을 추지? 네, 지금 에스파 노래에 맞춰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자, 88 올림픽의 상징 올림픽문입니다. 뭔가 활을 쏘는 이런 체험도 하고 있습니다. Wow! Nice shot! 자, 이거는 평화의 성화입니다. 평화의 성화. 마니산에서 시작됐다고 하죠. 이게 과연 꺼지지 않았을까요? 야, 여러분, 이게 대박입니다. 백제 의상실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안에 보시면 저렇게 백제 공주 같은 옷들을 이렇게 빌릴 수가 있어요. 와, 여기 좋네요. 그리고 저런 옷 같은 거를 입고 이런 식으로 포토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되어 있는데, 요거는 좀 색다른 것 같아요. 우리가 조선은 좀 많이 봐도 이런 백제 이런 거는 좀 체험하기가 힘든데, 야, 멋있습니다. 자, 요렇게 나무 그늘 밑에 뭐 오늘 날씨가 흐리긴 하지만 모여가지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계십니다. 자, 이번 행사 배치도입니다. 뭐 생각보다 뭐 준비해 놓은 게 엄청 많네요. 뭐니 뭐니 해도 이 오징어 게임존이 눈에 확 들어오네. 자, 여기가 이제 한성백제문화제 먹거리 장터인데, 축제하면 역시 먹거리가 빠질 수가 없죠. 자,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동! 야, 여기가 제가 다녀본 축제 중에서 먹거리는 제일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야, 이 떡볶이 이런 거 보십시오. 아, 이게 동마다 나오셔가지고 테마별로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기는 앞치마가 되게 이쁘게 잘 입으셨네. 여기는 송파구 주민환경협의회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뭐야, 껍데기인가? 제육볶음. 아, 맛있겠다. 저 음식이 좀 겹치는 건 있는데 그건 좀 아쉽네. 어우, 저 뒤에 보이십니까? 저 뒤에도 다 먹을 수 있게끔 저렇게 돼 있습니다. 야, 요거 족발. 요거는 진짜 맛있어 보이네. 야, 홍어도 있고요. 야, 요 축제 느낌. 요런 게 또 축제 느낌 아니겠습니까? 김치전 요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예, 김치전 4,000원. 이따 한 장 먹으러 오겠습니다. 요거 김치전. 아, 국수 3,000원밖에 안 해. 우리 아까 국수 8,000원 주고 먹고 하는데 여기 와서 먹을걸. 여러분, 이 소떡소떡 클래스 보십시오. 야, 이게 진짜 소떡소떡이지. 네, 좀 탔는데? 네. 아, 지금 보니까 이 앞치마는 세트로 맞추셨네. 동마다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야, 진짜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오우, 전병, 전병. 좋아하는 전병도 있습니다, 여기. 야, 이 서울 분들이 먹거리 엄청 잘 해놓으시네. 자, 이따가 나중에 편집하면서 모자이크 하려면은 난리 났습니다. 송파가 이제 가락시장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음식 공급이 쉬우시나? 야, 어제 지난번에 갔던 그 소래포구 축제 같은 데는 먹거리가 좀 아쉬웠는데 여기는 진짜 대박 같아요. 야, 화성 뱃놀이 축제도 이런 먹거리는 없었습니다. 저도 잠시 뒤에 국수를 좀 먹긴 했지만 여기서 뭔가를 먹고 또 이따 공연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정말 명당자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여기에다가 돗자리를 이렇게 깔았습니다. 저기 지금 공연 준비하는 데서 뭔가 웅장한 비트가 들리는데 잠시 뒤에 저쪽에서 공연이 펼쳐집니다. 자, 지금 날씨가 비가 올 것 같다가도 저쪽에 보면 또 약간 환한 게 비가 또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자, 공연을 해야 되는데 조금 걱정입니다. 공연을 잘 할 수 있을지. 비가 오면은 아무래도 분위기를 깨니까. 자, 저쪽으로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연장 쪽으로. 자, 이렇게 보시니까 먹거리 장터 배치도도 이렇게 있었네요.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야, 여기 보십시오. 사람들 모여가지고 먹는 거. 이쪽이 이제 공연을 하기 때문에, 자, 공연을 보려고, 자, 벌써부터 이렇게 사람들 앉아 계셔가지고 지금 4시 46분인데 본 공연은 7시로 이제 시작을 하기로 돼 있는데, 야, 벌써부터 이렇게 자리를 잡고 앉아 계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고, 요 뒤는 이렇게 돗자리도 깔고 앉아 계시는데, 아, 올림픽공원 평화의 문 지금 보니까 되게 멋있네요. 저분들은 뭘 준비하는 걸까요? 아까부터 저렇게 서 있기만 하고 뭔가 시작을 안 하시는데 빨리 좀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잠시 후 여기에서 공연이 펼쳐질 겁니다. 사람들 여기 이제 꽉 차게 되겠죠? 자, 여러분 올림픽공원은요, 꼭 축제가 아니더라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오시면은 즐길 거리가 많은 곳이에요. 여기가 이제 송파의 센트럴파크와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돗자리 들고 오셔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소풍 느낌 내기 참 좋은 곳입니다, 여기가. 자, 여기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륜 바이크 대여하는 데가 여기거든요. 여기 보시면 사륜 자전거, 이륜 자전거 이렇게 있는데, 요거 금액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으니까 요거 한번 타시고 여기 크게 한 바퀴 돌아볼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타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 오징어 게임존에서 지금 줄다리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야, 지금 이쪽 팀, 이쪽 팀. 시작됐어, 시작됐어. 아, 영희 언니가 뭔가 시작했습니다. 청팀, 백팀 나눠가지고. 야, 팽팽합니다, 팽팽해. 아, 여기 너무, 너무 빨리 끝났는데 벌써 5, 4, 3, 2, 1.
야, 초등학생들이 오징어 게임을 못 봤군요. 들어 누워야 되는데. 자, 백팀 승리. 뭔진 몰라도 백팀 승리로 끝났어요. 23분 동시에 선물을 줍니다. 이야,
다음 판, 다다음 판에 참여할 수 있도록
다음 판에도 또 참여가 되나 봅니다. 자, 보시다시피 뭔가를 막 책받침 같은 걸 나눠주는데 스티커 같은 거 주는 것 같아요. 야, 훌라후프 잘 돌리네. 유연합니다, 친구들. 야, 뱅글뱅글 돌면서 하네, 이 친구는. 야, 자, 이쪽은 아까 말씀드렸던 짚라인인데 인기 너무 좋아요. 줄 쓴 거 보이시죠? 야, 이거 어린이들 엄청 좋아하죠. 지금 끝나고 이제 내리고 있는데, 자, 이쪽에도 한 친구가 탑승을 하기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는 줄선 친구들이고, 자, 어떻게 탑승이 되는지 이 친구 제가 생중계, 직방탈에서 생중계 해드리겠습니다. 자, 출발 준비, 출발! 우! 야, 재밌겠다. 야, 자, 이쪽은 뭔가 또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 부스들이 또 준비가 돼가지고, 자, 뭐가 있나요? 여기 심폐소생술은 여기도 있네. 자, 이렇게 스토어 같은 것도 있고, 제로 송파, 뭐 엄마의 마음으로 환경사상 고고고, 뭐 무형문화재 탈 만들기, 바닥에서 앉아가지고 공기놀이들 하고 계세요. 공기 딱지치기랑 공기놀이, 투호도 하고 있고, 팽이, 뭐 비석치기, 막 이런 거 다양한 이런 거를 하고 있는데, 요분들, 아, 네, 전통놀이, 우리의 전통놀이 페트병 세우기를 또 하고 계십니다. 야, 요게 전통놀이죠. 오, 여러분, 역시나 축제에 빠질 수 없는 푸드트럭이, 아, 이쪽에도 있었네요. 제가 아까 못 봐서 그랬는데 이쪽 사이드에 있었습니다. 자, 여기는 BBQ 하우스입니다. 요건 뭡니까? 프리마. 야, 여러분, 이거 진짜 아이디어 장난 아닙니다. 프라다, 프라다, 프라다. 야, 럭셔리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제가 여지껏 푸드트럭 봤지만은 이 정도 럭셔리는 없었어요. 야, 사피아노로 만들었나? 완전 멋있습니다. 아, 요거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터키 아이스크림. 드디어 어린이들 희생양이 발생됐습니다. 자, 한 명의 어린이, 아이고, 지금 열심히, 생각보단 빨리 끝났네. 자, 다음 분 또 한 명의 희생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또 희생이 될 것인가. 지금 뭐라고 하는데 한국말도 되게 잘하시네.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는 옆에는 케밥을 팔고 있어요. 케밥까지 팔고 있는. 여기도 있네. 터키 아이스크림. 아, 여기도 시작됐습니다. 여기도 한 명이 어린 양이 희생양이 되어서 지금 열심히. 오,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주시네. 비 올 때는 김치전입니다. 김치전에 족발에, 자, 탐스까지, 탐스 조명을 배경으로, 자, 컵라면도 하나 먹고 조청 유과랑, 자, 오늘 저녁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공연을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자, 여러분, 비의 위력이 이렇게 강합니다. 순식간에 축제가 종료됐습니다. 네, 이렇게 <laughs> 비가 갑자기 오는 바람에, 야, 여기 행사장에 있는 모든 인원들이 철수를 하고 끝났습니다. 여기 오징어게임 선수들도 열심히 비를 맞고, 네, 이동 중입니다. 여기 영희분도 맛있는 거 드시고 식사를 좀 하셨나봐요. 저녁 식사. 맛있는 거 드시지. 야, 여러분, 비가 오니까 이게 또 이런 역할을 하네요. 대형 지붕을 만들어 가지고, 자, 사람들이 여기에다 모여 있습니다. 네, 맛있는 것도 드시고. 저 불은 아직도 들어오네. 야, 저기 비 오는 거 보이십니까? 사람들이 안 가고 있어요. 아쉬운 거죠. 여러분, 역시 흥이 넘칩니다. 저기 쏘리쏘리 맞춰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뒤에서 보여 에너지가 넘칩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이 공연 뒤에 이런 모습들은 처음 보실 텐데 공연 뒤에서도 엄청 파이팅이 넘칩니다. 여러분, 코요태로 추정되는 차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코요태로 추정되는 차가 들어왔어요. 여러분, 밴이 들어왔습니다. 밴이. 제가 순간 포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 북치는 공연은 끝났고요. 여러분, 이쪽에 뭔가 누가 내렸는데 누군지는 모르겠네. 오! 여러분, 빽가님입니다. 빽가님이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코요태 빽가님, 어우, 키가 엄청 크십니다. 이야, 빽가님이 도착하셨습니다. 이야, 키가 엄청 크시네. 이야, 다시 이동하고 있습니다. 와, 역시 힙합. 화장실 가시나? 와, 김정민! 오! 예뻐요! 예뻐! 신지 화이팅! 야, 순식간이네.
진짜 잘생겼. 야, 근데 진짜 예쁘네.
아니, 아직, 아, 저기 계시는구나.
네네, 저기 계세요. 진짜 예쁘다.
야, 여기 빽가님과 신지님. 아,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비록 뒷모습이긴 하지만 여러분, 지금 직방탈 최초로 여러분 코요태의 직캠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잠시 뒤에 공연이 펼쳐질 겁니다. 야, TV로만 보다가 실물로 보는 것도 처음인데.
계속해서 코요태 멋진 무대 함께해 주십시오.
코요태!
예. 안녕하세요.
김정민 씨한테 드렸잖아요.
저도 똑같이 드린 거예요.
네. 저희 노래 혹시 비몽 아세요? 비몽? 네, 아시죠? 시작! 네, 왜, 비몽까지 지르시길래.
네.
비몽이라는 곡이 있는데, 저희가 무대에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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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습니다.
네.
여러분은 쏴를 외치시면 되는데, 율동이 있어요.
쏴만 하시면 됩니다. 쏴.
자, 촉을 만드시고요.
자, 저 티포들까지 다, 예.
네, 남녀노소 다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춤입니다.
간단해요.
하늘을 향해서 쏴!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네? 네, 연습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나, 나, 나!
오, 세상에.
와!
와.
지금 약간 소름 돋았어요.
왜요?
왜요?
왜냐면 만남 저희 처음 부르면서 등장했을 때는 박수 이렇게 해도 조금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잘해주셔가지고 약간 좀 소름 돋았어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하는 무대가 사실은 저희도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 무대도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시는 무대가 될 것 같고 비몽이란 노래 쏴!
네.
여러분 스트레스 많이 쌓여 있으셨던 것들을 손끝에다가 딱 다
네.
다 던져버리십시오.
모아가지고 하늘을 향해서 쏴 하시면서 던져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좋습니다.
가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쏴입니다, 쏴.
자, 여러분 코요태 노래는 저작권 때문에 여기서 멈추도록 하고요. 자, 유튜브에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직방탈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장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같이 직방탈!